수락산 디자인 공영주차장에 주차하고 저는 이제 오늘 백운계곡 방향 쪽으로 일단 내려갑니다. 수락산 문 지나서 일 번 출구로 가야 합니다. 수락산 문에서 오른쪽으로 꺾으셔서 가시면 되세요. 일 번 출구까지 왔고요. 여기서 쭉 길 따라가면 됩니다. 조형물이 보이면 이제 우회전 하시면 되세요. 어, 주차하고 한 십 분 정도 걸어왔습니다. 저기 수락산 주차장도 있는데 일 일 주차 만 원이라고 하네요. 자리도 많이 아직 비어있네요. 평일이라 그런지. 깔딱 고개까지 삼 킬로미터 수락산 정상 방면으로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락산에 왔어요. 어제까지 지금 장마 기간이어서 어제 비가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계곡에 오면 어, 수량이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와봤는데 장마 기간인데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여기 초입은 다 그늘이 우거져서 되게 지금 시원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화장실입니다. 여기서 이용하시면 되세요. 저는 아까 저기 밑에서 이용하고 와서 그냥 지나갑니다. 수락 백운 계곡길로 진행하시면 되세요. 매월정 코스가 있고 새광장 코스가 있는데 저는 어, 수락산 새광장 코스로 여기로 가면 매월정, 여기로 가면 새광장입니다.
여기, 여기가 정상으로 가는
네, 여기 어, 어제 비가 와서 물이 많은 것 같아요. 숲길 따라 그늘진 곳을 쭉 올라가요. 여기 등산로도 굉장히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어, 편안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배드민턴도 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저는 여기 정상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이제 정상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고 여기 깔딱고개인가 봅니다. 이제 여기가 가장 수락산에서는 힘든 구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계곡 소리가 사라지고 이런 길을 쭉 올라갑니다. 수락산 정상은 일 킬로미터 남았고 수락산역에서 이 점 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깔딱이 힘들다고 했는데 아직 안 나온 건지 어, 그냥 조금 숨은 차는데 편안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깔딱인가 봅니다. 어, 돌 너덜길을 그냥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역시 깔딱이 맞네요. <laughs> 깔딱깔딱 넘어갈 것 같아. 그래도 여기 숲이어서 그늘이 져서 바람이 불면 시원합니다. 와, 이 경사도 <laughs> 무엇이지?
이제, 이제 수락산 정상까지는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깔딱고개 기점이고 이제 암릉으로 들어갑니다. 어, 장갑을 끼고 올라가야 할 것 같네요. 장마 기간인데, 어, 습하지가 않아서 여기 암릉 구간 올라오니까 시원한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 그래서 해도 지금 없고 그래도 시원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올라가야 합니다. 줄 잡고 올라가도 되고 옆에 <laughs> 우회길 있습니다. 와, 여기도 암릉이 재밌습니다. 으, 두 군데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면 전망이 잘 보일 것 같고 여기는 전망이 가려질 것 같습니다. 어디로 올라갈까요? 이쪽으로, 오, 왼쪽으로 올라왔는데 전망 잘 보이는 곳으로 여기 쇠막대가 박혀져 있어서 여기 밟고 올라가니까 무리가 없네요. 와, 전망 보겠다고 이쪽으로 올라왔는데 이쪽으로 <laughs> 올라오니까 너무 가팔라서 무서워요. 다행히 올라올 때 해가 없어서 다행인데, 와, 해 있을 때 엄청 뜨거울 것 같습니다. 암릉 지나니 또 숲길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야, 여기도 암릉미가 최고입니다. 아, 여기서 북한산도 보이고 도봉산도 보이고, 이야, 암릉을 계속 올라갑니다. 계단도 나오네요. 계단을 올라와서 또 암릉 구간 쭉쭉 아주 그냥 올라가네요. 이 구간이 맞아? 엄청 가파른데 여기? 어. 다시 백하고 있습니다. 아까 저기 암릉으로 올라가는 길이 하나 더 있었는데 저기 지금 너무 완전 수직이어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아, 오늘 계곡 간다고 아, 샌들을 신고 왔더니 <laughs> 위험할 것 같아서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더 수월한 길이네요. 아까 저기는 엄청 가팔랐는데 어, 여기 바위길로 올라오세요. 두 개 다 똑같은 <laughs> 바위길이긴 한데 어, 나눠지는 길에서 왼쪽으로 올라오시면 되세요. 여기 독수리 바위입니다. 근데 독수리 바위가 아니라 엄지 바위 같아. <laughs> 정상도 보입니다. 이야. 오. 어, 이게 무슨 바위일까요? 이름이 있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면 암릉으로 올라가는 것 같고, 여긴 계단으로 올라가는데 저기 view가 좋아서 저는 계단 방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락산 암릉이 저는 조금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와, 생각보다 꽤 길고 재미있습니다. 암릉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수락산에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 돌이 저렇게 받치고 있을까요? 와, 진짜 신기하다. 저기는 어디 방향에서 오는 거지? 아, 여기도 멋있네요. 와, 서울이, 아, 여기 수락산도 엄청 멋있습니다. 조망이. 그리고 일단 벌레가 없어요. 도봉산이랑 북한산에는 러브버그가 엄청 많았거든요. 여기는 벌레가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철모바위 지역이라고 하네요. 저는 지금 수락산역 수락골에서 삼 킬로미터 왔고 정상은 이백이십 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거의 정상에 다 도착했죠. 드디어 수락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정상입니다. 아, 시원해. 정상이 너무 땡볕이어서 어, 정상석만 잠깐 보고 내려갑니다. 여기 도솔봉 방면으로 쭉 갑니다.
철모바위 지나서 여기 밑으로 내려갑니다. 아까 왔던 암릉 구간으로 내려가려니 조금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도솔봉 가기 직전에 빠지는 백운계곡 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하산하려고 합니다. 어, 저기 계단은 뭐지 했던 그쪽 능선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한번 어, 지도 따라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계단 뭐지 했던 그곳으로 가네요. 아, 저게 종바위입니다. 저기 계단 끝나는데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네요. 조망을 보라고 아마 올라갈 수 있게 해놨겠죠? 이야, 와, 여기 view가 와, 최고다. 여기 북한산, 도봉산, 여기 수락산. 와, 코끼리 바위인가 보다. 저기가 금방 지나가시는 분이 알려주셔서 여기 올라가서 보라고. 아, 한마트면 코끼리 바위 지나갈 뻔했네요. 여기가 눈썹처럼 생긴 화강바위인가 봅니다. 이야, 아, 저기가 도봉솔인가 봐요. 도봉솔 가기 전에 백운계곡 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다고 하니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수락산도 암릉 구간이 제법 많아서 너무 재밌습니다. 여기가 치마바위입니다. 왜 어디가 치마바위지? 여기 사이로 내려가야 합니다. 이야, 사이, 돌 사이사이가 엄청 재밌습니다. 여기 데크 있는 계단이 이제 백운계곡 쪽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도솔봉이랑 덕릉고개고, 여기 밑으로 나면 백운계곡 쪽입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면 새광장이랑 중간에서 만나는 길이어서 이쪽으로 가서 이제 백운계곡으로 갑니다. 올라갔던 암릉 구간으로 내려오려니 너무 가팔라서 어 이제 아까 저기 밥 먹으면서 한번 코스를 찾아왔거든요. 근데 이 구간이 있더라고요. 백운계곡이랑 합쳐지는 구간이. 그래서 어 찾고 지도 보고 내려왔는데 알바 없이 잘 찾아 내려왔습니다. 이제 어 완전 하산하는 길인 것 같습니다. 한번 조심히 잘 내려가 보겠습니다. 수락산역 일 점 구 킬로미터 여기 쪽으로 나왔는데 아까 올라갈 때 여기에서 아, 도솔봉 방향으로 나눠지는 길이 있었거든요. 여기서 다 만나네요. 아까는 저는 저쪽으로 깔딱고개 쪽으로 올라갔고 여기는 도솔봉 방향입니다. 오늘 덥기는 하는데 습하지가 않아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바람이 불면 서늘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알탕을 할까 했는데 내려오는 동안 너무 시원해가지고 그냥 다리랑 팔만 적시고 하산합니다. 저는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어, 올라갈 때 숲길을 갔다 암릉으로 해서 정상 갔다 이제 내려올 때는 암릉 구간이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샌들을 신고 와서 접지력이 조금 많이 부족해서 하산하는 코스를 찾느라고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열한 시 정도에 출발해서 지금 세 시 십 분입니다. 거의 한 네 시간 십 분 걸렸는데 제가 밥 먹고 코스 찾지 않으면은 빨리 갔다 오면 한 세 시간이면 갔다 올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내려올 때도 그늘이고 올라갈 때도 그늘이어서 등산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주 계속 내도록 장마철이어서 등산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